자, 이제 다시 순열로 돌아와서 이제 마지막 같은 문자 나열 순열이에요. 같은 문자 나열 순열. 자, 요것의 이제 첫 번째 이제 배경이 뭐지? 라고 설명한다면, 배경이 나는 서로 다른 배경이 아니다. 이게 되는 거야. 서로 다른 배경이 아니다. 그리고 나는 기준이 명확한데 나는 기본적으로 중복은 하지 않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현재 우리가 이 과정의 토대에서 숫자를 나열하거나 문자를 나열해야 되는데, 여기서 기본적으로 설명해야 될 포인트는 앞에서 배웠던 원순열도 마찬가지죠. 원 모양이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했어요. 그러면 여기서 중요 포인트는 뭐냐면, 중요 포인트는 바로 배열 가지수가 한 가지다. 중요한 것은 배열 가지수가 한 가지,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 보게 포인트예요. 다시 말하면 같은 문자끼리는 배열 가지수가 한 가지입니다 라고 설명하는데 핵심을 둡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학생들이 잡아낼 수 있겠습니까? 라고 묻는 내용이지, 무조건 같은 문자 나열 순열이라고 해서 공식 써서 문제를 풀거나 그러시면 안 돼요. 자, 그래서 첫 번째 내용을 한번 보니까 이런 설명이 나와 있어. 첫 번째 내용을 한번 보면 우리가 보다시피 이렇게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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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B, B, C라는 현재 6개의 글자가 있어요. 물론 종류는 3개예요. 종류는 3가지지만 이 6개의 글자를 가지고 현재 6개의 공간을 나열해 주세요. 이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먼저 결과론적으로 얘기한다면 현재 이 문제를 풀 때 어떻게 풀어야 돼? 라고 했을 때 실제로 A라는 글자 몇 개요? 3개. B는 몇 개? 2개, C는 하나예요. 그럼 맨 처음에 이것을 전체를 6개를 전부 다르다라고 가정하자. 그러면 6개의 글자가 전부 다 A, B, C, D, E, F 이런 것처럼 서로 다르다고 가정을 하고 배열을 해달라는 얘기야. 그리고 난 후 같은 글자끼리 배열된 것은 삭제해 주세요 라고 해서 문제를 풀겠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렇게 해주면 얼마 나와? 그러면 6, 5, 4. 그 다음에 여기는 3, 2, 1. 이제 3팩토리를 지웠으니까 6, 5, 4, 그 다음에 2, 1. 정리하시면 요거 약분해서 2. 그러면 정답은 60까지다. 이렇게 답이 나올 거예요. 그런데 이게 영혼이 없잖아. <laughs> 다시 말하면 내가 알고 푼 게 아니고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공식을 따라가는 거지 내가 정확하게 왜 이렇게 썼다라는 핵심이 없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정확하게 이제 이것은 연산하는 방법을 설명해 준 거고, 우리 한번 해석을 한번 해볼까? 이게 되는 거야.
정확하게 왜 이렇게 풀었습니까? 라고 물어본 거야. 그러면 일단 같은 글자를 3개 잡았죠. 그러면 얘네들끼리는 결국 얘가 글자가 3개니까 공간도 토탈 몇 개 필요하면 3개의 공간이 필요한 거야. 그치? 그래서 나는 맨 처음에 6 combination 3을 한 거야. 그래서 나는 이거, 이거, 이거를 확보했어. 그러면 이제 A를 배열해 줘. 이게 되는 거야. 근데 같은 글자니까 AA가 자리 바뀐다고 해서 뭐 AA가 AA지. 그렇지? 똑같은 글자니까 이거 배열하는 가지수 몇 가지다? 한 가지잖아. 이게 되는 거야. 그럼 여기다가 A를 배열하면 끝나는 거야. 이렇게. 자, BB야. 그러면 공간이 몇 개 있어? 3개 있어. 그러면 3개의 공간 중 몇 개? 2개를 확보해 줘. 이렇게. 그럼 그래도 B를 배열해 줘 하면 한 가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배열가 있어 한 가지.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조합을 배운 거예요. 그럼 여기다 배열하는 방법의 수 몇 가지? 한 가지. 그러면 C를 배열하세요. 그럼 몇 가지? 한 가지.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이걸 정리하니까 얼마 나와? 6, 5, 4. 밑에는 3, 2, 1. 여기는 얼마 나와? 3 factorial이니까 3. 정리하시면 요거 지워지죠? 그러면 5, 4, 20 곱하기 3이니까 60까지야. 이렇게 풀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해석을 요구할 때는 조합의 곱으로 설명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연산할 때는 단순한 공식으로 나열하면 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보는 이 공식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를 지금도 한번 설명해 주겠다라고 하는 거죠. 현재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본다면 적어도 이제 알고는 풀어야 한다. 그래야 내가 해석해서 문제를 풀 건지 연산을 할 건지를 알 수가 있죠. 정리해 보면 이렇게 됩니다. A라는 게 토탈에서 A가 몇 개 있어? 했더니 여기가 P개가 있는 거야. 그 다음에 B가 몇 개가 있어? 했더니 B가 이렇게 Q개가 있는 거야. 그 다음에 C가 몇 개가 있어? 했더니 여기가 R개가 있는 거야. 이렇게. 그 다음에 뭐 D, E, F까지 잡아주죠. 이렇게. 그러면 여기까지 토탈한 가지수는 몇 개일까? 이렇게 되는 거야. 토탈 가지수는 전체가 n개인 거야. 여기까지. 다시 말하면 현재 우리가 보고 있는 P 더하기 Q 더하기 R 거기다가 요 세 개 더 더해주면 요 값이 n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거야. 아시겠죠? 자, 그렇다면 이 식에서 우리가 보고자 하는 건 뭐냐? 첫 번째, 이것을 만약에 n개의 공간에다가 배열해 주세요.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 문제에서는 항상 공간의 수하고 글자 수가 똑같게 하니까 너무 당황할 필요는 없어요. 자, 그렇다면 이것을 어떻게 할 거냐? 우리 지금 방금 설명했듯이 해석해 봅시다. 해석을 하게 되면 먼저 A부터 배열해 주자. 그럼 n개의 공간 중 몇 개 필요해? P개가 필요합니다. 이게 되는 거야. n개의 공간 중 P개가 필요합니다. 오케이. 배열가 있으면 몇 가지? 한 가지입니다. 이게 되는 거야. 그래서 A를 또박또박 배열하면 되겠지. 자, 이제 남은 공간의 수 몇 개야? n개 중에서 P개 뺐지. 남은 개수는 n-p개.
Combination. 이제 B를 한번 배열해보자. 그럼 B를 놓을 수 있는 공간 Q개가 필요합니다. 이게 뭐야? 남은 공간 중에서 B를 배열할 Q라는 공간을 확보해줘. 그 다음에 배열하는 가지수 몇 가지? 한 가지입니다. 이게 되는 거지. 그러면 또 남은 건 n-p개에서 또 Q를 빼줘야겠지? 그러면 그 공간에다가 combination. 이제 C를 배열합시다. 그러면 C를 놓아야 될 공간이 R개니까 R개 뽑아줘. 그리고 배열하는 가지수 몇 가지? 한 가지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다 배열하고 나면 공간 딱 몇 개 남아? 3개. 그러면 거기다가 3, 2, 1 곱해주면 되잖아. 맞아요. 이렇게 푸는 거예요. 근데 이걸 공식으로 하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n combination P면 n factorial, p factorial, 그 다음에 여기는 n-p factorial 이게 되는 거고요. 곱하기 1은 생략할게요. 그 다음에 뒤쪽에 있는 것은 n-p factorial, q factorial, 그 다음에 기본적인 n-p-q factorial 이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곱하기 여기는 n- 현재 뺐으니까 n-p-q factorial. 그 다음에 여기는 r factorial, 그 다음에 n-p-q-r factorial 이렇게 되는 거예요. 곱하기 3, 2, 1이다 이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n-p팩과 n-p팩이 지워지고 n-p-q는 이렇게 지워지고요. 그 다음에 아까 설명했다시피 n하고 n 기본적으로 p 더하기 q 더하기 r 플러스 3을 n으로 규정한다면 n에서 pqr을 다 빼버리면 남는 건 뭐다? 3 factorial. 그러면 얘가 얘랑 같으니까 지워지겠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에 최종 정결되는 식은 뭐야? 하면은 p팩, q팩, r팩 분의 n팩입니다. 라는 공식이 탄생하는 거죠. 참고로 해서 이게 조합의 공식이 뭔지 몰라 하시는 분들은 앞에 설명했을 때 우리가 n combination r은 n permutation r, 여기는 r factorial이라고 설명했어요. 그리고 이걸 정리해보면 글자로만 보면 r팩분의 1 곱하기 n permutation r이고 r팩분의 1 곱하기 여기는 n factorial n-r factorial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조합의 식은 n factorial, r factorial, n-r factorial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외울 필요는 없지만 아, 내용적인 게 그런 거구나 라는 것만 아시면 돼요. n개 중에 r개 뽑았어? 남은 거 n-r factorial. 아시겠죠? 자, 그렇다면 현재 설명하는 것도 마찬가지인 게 아까 전에 설명할 때 이 부분도 마찬가지야. 살짝 정리해보면 654, 321 이렇게 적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3 combination 2잖아? 그러면 이거를 3 combination 1로 안 바꾼다면 여기는 3 곱하기 2, 여기는 2 곱하기 1, 곱하기 얼마? 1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그러면 분자를 싹 다 곱하면 얼마 나온다? 6 factorial.
분모는 얼마? 3 factorial, 2 factorial. 이런 설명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바로 요 식이. 똑같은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아, 이 공식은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구나 라는 걸 알았지만 더 중요한 오리지널은 바로 이놈이구나 라는 걸 해석해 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방법은 너무 쉬운 게 첫 번째, 내가 배열을 하려고 했을 때 서로 다른 배경을 먼저 확인해 달라는 거야. 서로 다른 배경을 확인했을 때 같은 글자가 하나라도 겹치는 게 있어? 그러면 무조건 100% 이거는 같은 문자, 나열, 순열밖에 출제가 안 되는 겁니다. 다만 풀이하는 과정에서 기본적으로 이걸 연산으로 문제를 풀겠느냐 아니면 기본적으로 해석해서 문제를 풀겠느냐라는 게 중요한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걸 활용하는 방법을 설명해 주는데 활용. 첫 번째, 현재 이것은 연산을 목적으로 한다. 연산을 목표로 한다. 나는 해석이 필요 없어 라고 할 때는 이때는 공식을 활용해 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지금처럼 n factorial, p factorial, q factorial, r factorial 이러면은 연산이 훨씬 더 한결 간단하게 풀 수 있다라고 설명해 주는 거야. 예를 들어서 지금 방금 설명했듯이 AAA, BC를 5개의 공간에 배열해 주세요. 이렇게 되는 거야, 문제가. 그러면 이게 5개의 글자가 있는데 배열해 줘 하면은 해석할 필요 없죠? 같은 글자가 뭐야? AAA. 그러면 이거는 그냥 단순하게 5 factorial, 3 factorial, 5, 4, 20이다. 이렇게 가볍게 풀어주시면 되는 거야. 하지만 두 번째, 나는 연산이 아니고 해석이 중요한데 이게 되는 거야. 자, 이럴 때는 기본적으로 조합의 내용을, 조합의 곱을 활용해 주세요. 그러면 시험 문제가 어떻게 낼 거냐면 이렇게 같은 글자를 보여주지 않고요. 가장 중요한 목표는 바로 배열 가지수가 한 가지다. 목표는 배열 가지수 한 가지. 배열 가지수가 한 가지다. 자, 여기가 이제 키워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를 봤을 때 배열 가지수가 한 가지네 라고 할 때는 바로 공식을 쓰기보다는 조합의 곱으로 문제를 풀어주세요. 자, 한번 바로 예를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K, O, R, E, A가 있어요. 5개의 글자가 있어요. 그런데 이것을 5개의 공간으로 나눠주세요. 이렇게. 아, 그러면 중복은 안 됩니다.
대신에 또 하나 붙는 것이 뭐다? 만약에 내가 원하는 건 모음 순서는 A, E, O 순서로 오게 해주세요 라고 설명해 주는 거야. 단 조건이 A, E, O. 그러니까 세 개의 공간이 붙어 있든 떨어져 있든 상관하지 않지만 앞에서부터 나열했을 때 모음은 무조건 A, E, O 순서로 오게 해줘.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편법적으로 A, E, O를 치환해서 문제를 풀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시면 돼요. 그러면 내가 얘네들은 현재 배열이 한 가지고 K하고 R은 상관이 없다. 이런 메시지죠. 그러면 나는 풀 때 어떻게 할 거야? 5개 중에 3개를 뽑겠어. 여기, 여기, 여기. 그 다음에 A, E, O를 배열해 줘. 그러면 배열 갈수 몇 가지? 한 가지입니다. 라고 설명하시면 되는 거야. 그리고 K하고 R은 무작위니까 그 다음엔 두 가지, 한 가지 이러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정리했을 때 5 combination 3은 5 combination 2와 같으니까 5 곱하기 4, 2 곱하기 2. 뒤에도 2 곱하기 2니까 약분하시면 바로 20가지야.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 상대방이 해석을 요구한다면 그때는 이 조합의 곱을 가지고 문제를 풀어주시고, 만약에 연산은 딱 보자마자 이런 식의 배경이 깔려서 누가 봐도 해석 필요 없네 라고 할 때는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 문제를 푼다면 좀 더 스마트하게 풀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마지막 유형인데 바로 길찾기다, 이게 되는 거야. 자, 길찾기는 무조건적으로 절대로 공식 활용하지 마세요. 공식 사용하지 마시고 철저하게 뭐냐면 기본적으로 수용도로 활용하세요. 그리고 플러스 합사건으로 결합을 한다. 결국 수용도라는 것은 내가 눈으로 확인해봐. 그리고 합사건으로 해줘. 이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 말의 의미는 길이 모이거나 갈라질 때, 길이 모이거나 갈라질 때마다 길이 모이거나 갈라지는 위치에서 경우의 수를 적어둔다. 이렇게 설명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야지만 어떤 경우에 어떤 스타일의 문제가 나와도 다 풀 수가 있어요. 특히나 제한 상황이 있을 때 공식은 절대 사용 안 됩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기억해야 돼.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한 상황 없을 때는 그냥 공식 쓰면 되지만 제한 상황들이 있을 때는 무조건 조합의 곱으로 문제를 풀어주시기 바래요. 자, 그렇다면 길찾기란 뭐냐? 가볍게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자, 싹 지우고요. 그러면 우리가 실제로 이제 앞에 이제 문제풀이 하면서 다 모든 경우 보겠지만 얘를 먼저 보여주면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선생님이 길을 하나 만들어 봤어요.
쓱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까지 한번 싹 지워볼게. 예문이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갔으면 좋겠어 라고 설명했단 말이야. 됐죠? 그러면 이게 길이 원칙이 뭐냐면 바둑판 모양으로 깔끔해야 됩니다. 그러면 내가 A에서 B로 갈 때 최단거리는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볼 거야. 최단거리? 그러니까 왔던 길 돌아가지 말란 얘기야. 그래? 그럼 가자. 이게 되는 거야. 가는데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거 오른쪽으로 몇 개? 4개다. 라이트 4개, 위로 몇 개? 3개 아니야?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결론적으로 말하면 R 값이 4개, 그 다음에 위로 3개, 이거 배라는 거 아니야? 맞죠? 그러면 이거 가지수 7 factorial, 4 factorial, 3 factorial이네? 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정리하면은 4 factorial 지우면 7, 6, 5, 4, 3, 1은 싹 다 지우고 밑에 3, 2, 1. 그래서 이거 지워주면 몇 가지? 35가지야. 이런 결과가 나와요. 근데 이렇게 풀면 제한상에 들어가는 순간 못 풉니다. 그러니까 차라리 길을 다 쓰세요. 누적하면서. 잘 봐요. 여기서 이쪽 가는데 오른쪽 갈 수도 있고 위로 갈 수도 있잖아. 그러면 오른쪽 가는 방법에서 몇 가지? 한 가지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간다면 그 가지수 자체는 어차피 돌아오지 않으면 이 상태 그대로 갈 수밖에 없다는 거야. 위로 가는 것도 마찬가지 한 가지. 올라간다면 이렇게 이렇게밖에 없죠. 자, 그 상태에서 여기로 오는 방법은 여기서 오는 게 있고 여기서 오는 게 있지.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이렇게 갈 수도 있고. 그러면 얘랑 얘랑 합치면 몇 가지야? 두 가지야. 얘랑 얘랑 합치면 몇 가지야? 세 가지. 하나, 둘, 셋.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얘랑 얘랑 합치면 몇 가지? 네 가지. 그러면 여기는 합쳐주면 몇 가지? 세 가지. 합치면 여섯 가지. 이거 10가지. 요거 네 가지, 10가지, 20가지. 이거 다섯 가지, 15가지, 합쳐주면 35가지. 이렇게 푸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하나 더 볼까요? 자, 그래서 이렇게 설명해 준다면, 이거 예문이고 실제 수능에 가면 더 복잡하니까 그때는 이제 복잡한 경우도 그때 한번 보도록 하고, 지금은 이제 가볍게 라이트하게 한번 보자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내가 A에서 여기가 C고 여기가 B야. 그러면 내가 원하는 건 A에서 C로 갔다가 B로 가는 방법의 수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오른쪽 두 번, 일단 U로 가는 거 두 번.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RRUU. 요거 배열하는 내용과 그 다음에 여기서도 마찬가지 가는 건 오른쪽 두 개 위로 하나니까 RRU. 이렇게 되는 경우.
이것을 합치면 되겠네? 라고 하게 되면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이 가지수는 4 factorial, 2 factorial, 2 factorial 곱하기 여기는 3 factorial, 2 factorial 이렇게 될 거야. 정리하시면 여기는 2팩 주면 4, 3, 밑에는 2, 여기는 3팩에서 2팩을 나눠주면 3밖에 안 남으니까 여기는 2, 2, 3은 6, 6, 3, 18이야. 이렇게 푸시면 돼요. 정말 이게 18가지 나오나? 확인한다면 처음에는 가는 방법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그 밖에 이쪽 길 가면 안 돼요. 그러면 C를 못 갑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적어놓으면 합쳐지면 두 가지. 여기는 세 가지. 요거 요거 합쳐지면 세 가지, 요거 합쳐지면 여섯 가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여기서 B까지 C로 가는 방법이 토탈 몇 가지다? 여섯 가지야 라고 설명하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서 가면은 그대로 유지되니까 여섯 가지, 여섯 가지. 그대로 가면 여섯 가지. 합쳐지면 12가지, 합치면 18가지야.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문제를 풀 때는 바둑판 모양으로 깔끔하기 때문에 우리가 문제를 푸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어요. 하지만 만약에 하나 만들어보고 이게 마지막 문제인데 지금부터 이제 시험 문제가 공식을 쓰지 못한다는 게 뭐냐. 자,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여기까지. 이거 싹 지워버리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내가 여기서 길을 없애버릴 거예요. 이런 식으로. 길을 없애버릴 거예요. 그리고 길을 없애버릴 거예요. A에서 B로 가는 방법의 수를 구하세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런 길 찾기에서는 어떻게 되죠? 그러니까 공식 사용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공식 사용이 안 되면 뭐해라? 안 쓰면 되는 거야. 그래서 무조건 길 찾기 문제는 우리가 지금 방금 배웠던 것처럼 수형도로 보면서 합사건을 하나하나 모으시면 돼요. 그럼 일단 여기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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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서 여기 가는 방법의 수는 몇 가지? 두 가지. 합쳐지면 세 가지, 여기는 네 가지. 여기는 몇 가지? 세 가지. 그러면 그동안에 왔을 때는 다른 길에 영향 안 받으니까 그대로 갈 수밖에 없고요. 합치면 네 가지. 요거 합쳐주면 일곱 가지. 요거 합쳐주면 11가지. 그 다음에 얘랑 얘랑 합쳐주니까 8가지. 합쳐주면 19가지. 자, 이렇게 우리가 수형도로에서 합사건으로 문제를 풀면 결국 길찾기 문제도 다 풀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알려주는 건 제한사항이 있으나 제한사항이 없으나 언제나 한결같이 풀 수 있는 그 솔루션이 우리에게는 필요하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선생님이 알려줬으면 이 내용들 다시 한번 보는데 만약에 누가 봐도 너무 반듯해. 서로 다른 배경이 아니야. 딱 서로 다른 배경이 아니야. 눈에 보여서 배열한다? 그러면 망설이지 말고 그냥 빨리 공식 써서 푸세요. 하지만 만약에 문제가 서로 다른 배경인데 배열갈수 한 가지 할 때는 조합의 곱으로 풀어주시고 길찾기 문제가 나올 때는 선생님이 보여줬던 저 예문들처럼 하나하나 내용을 적어보면서 찾는 문제를 푸세요. 절대 어떤 경우에도 공식으로 빨리 푼다라고 하는 것은 아주 기초적인 연산 또는 바둑판 모양이 아닌 이상은 사용할 수 없다. 그래서 제한 상황이 중간에 껴서 길이 없어진다거나 아니면 방해물들이 그 바위나 섬 이런 것들이 놓여버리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문제는 풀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이렇게 길찾기 문제는 전부 다 하나하나 수용도로 펼쳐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지금부터 본격적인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